오늘 무슨 날이에요?
아, 원래 오늘 승마 타기로 하기로 했었죠. 근데 그게 좀 승마장에 문제가 생겨서 캔슬이 나서 그때 형민이랑 강율이도 오기로 했는데 강율이는 오늘 공연이 생겨서 못 온다고 했고 형민이 일단 부를 건데, 아 진짜 이게 막 뭐라고 해야 돼, 이게 막 그 막 오, 왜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냐?
맞아 맞아.
그 뭐 그 그 그 미리 미리 막 해놓고 한 거 설정 설정이 <laughs> 막 설정해놓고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어제 그 갑자기 지호가 여덟 살인가 일곱 살인가 너무 헷갈리는 거야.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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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응.
그래서 누나한테 지호 분양받을 때 있던 종이가 본가에 있어서 보내달라고 했었는데 일단은 지호한테 너무 미안한 게 첫 번째가 여덟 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일곱 살이야. <laughs> 이제, 이제 일곱 살인 게 일단은 지호한테 너무 미안하고 내가 관심이 너무 없었나 봐. 오늘 날짜가 시월 팔일이잖아요. 이걸 보다가 느꼈는데 진짜 조작 아니고 지호 생년월일이 십육 년 시월 팔일이에요. 지금까지 사실 이제 막 고양이 막 애들 생일 파티하고 이런 거를 그냥 보기만 막 너무 웃긴 거야. 근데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사실 그냥, 그냥 제 예뻐해주고 밥 주고 뭐 이렇게 키우고 이게 다였는데 이왕 오늘인데 이렇게 알게 된 거 <laughs> 지호 파티를 <laughs> 알게 <laughs> 지호 모르게 지호 모르게 가서 파티를 한번 해주자.
깜짝 깜짝 파티를 지호 모르게 한번 하시죠.
그래서 지금 급해요. 막 제가 이리저리 알아봤단 말이에요. 막 수제 간식 이런 것들은 좀 시간이 걸려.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디로 가볼까요 그러면?
그래서 제가 지인들한테 물어봤는데 저기 왕십리에 이마트가 조금 고양이 이게 많다고 하대요. 형민이한테는 아직 얘기를 안 했어.
아 그래요?
형민이한테는 내, 내 베스트 프렌드 생일이라고 파티만 해주고 가자 이렇게 해서 불러가지고 바로 여기 있었네.
얘기 안 해도 돼요. 와, 여기를 한 오 분 동안 넘게 찾았네.
뺑뺑 돌고 있었네.
아, 딱 이해했습니다.
제 <laughs>
누가 친구가 누군지.
지호님이라고 우리 집 우리 집 주인공인데 나 파티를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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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챙기는 거군요.
어, 대박이다.
뭘, 뭘 해야 될까? 뭘 사야 될까요? 혹시 강아지 키워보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당신이 개인데 무슨 강아지야?
맥주 한 잔이에요?
아, 우리, <laughs> 우리 먹을 거 생각하지 말고. 지호 타이키 좀 입어볼까요?
오, 어, 근데 그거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어? 오, 이거 어때요? 하루 한 개 삼십 피스요. 닭가슴살 소세지인데 이걸로 케이크 만들어줄라 했는데 하루 한 개 괜찮을까요? 모래도 새로 바꿔놨어요, 지호님을 위해서. 근데 저희가 뭐, 아, 지워놨지?
이거 지호 아니에요? 아, 인정.
아, 그리고 저희 집 스크래치가 좀 박살이 나가지고 선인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 쿠팡에서 시켜놨는데 아직 안 왔단 말이지. 마약 인형을 하나 사놨어요. 진짜 그거 죽여요. 삼계탕도 있어.
저기 뭔가 찾았다. 개는 개를 알아본다고.
<laughs>
어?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찾았어, 찾았어.
<laughs> 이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야. <laughs>
사실 저 닭은 집에 있어가지고 몇 개.
바로 반품해버리죠?
어, 바로 반품하고. 끝났어. 아, 이게 너무 안 사는 게 아니고 쿠팡으로 미리 엄청 시켜놨어요. 어, 모자나 이런 게 없네. 다이소 이런 데 팔라나?
다이소 가볼래? 다이소 있긴 할 텐데.
가보시죠.
다이소?
예.
예. 고양이 케이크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 어.
초 꽂아야 되는데?
초!
일곱 개.
다이소에서 사면 되지 않을까?
아, 맞아, 맞아. 어, 형민 씨도 하나 드실래요? 하나 사드릴까요?
진짜 물리고 싶으세요?
아니요. 다이소가 있나?
다이소 나가야 됩니다.
어디에 밖에요?
나가면 여기 위에 이 층인가 있어요.
아, 있어요?
응, 크게 있어.
오케이, 갑시다.
다이소로 가보시죠.
네, 연어 큰 거죠.
로또 생산에서 지원을 한잔 해야겠네요.
아, 와, 왜 이렇게 커? 여기 같은데? 아닌데? 어, 여기다.
오, 저거 뭐예요?
아, 이거 응.
개집인가?
지오 집은, 집 있는데 안 들어가요. 지오는 진짜 박스 이런 데만 들어가고, 옷은 절대 안 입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좀 괜찮다고 봅니다, 요거.
안녕하세요. 어? 그거 아니에요?
이런 거
그렇지만 절대 못 쓰고요. 오늘은 지오의 날이니까 It's my day 할게요.
그건 나쁘지 않죠.
그렇죠. 어차피 하루, 하루용이에요. 네. 모자는 절대 쓸 수가 없고. 이건 끝이야. 근데 꼬깔콘 하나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이거라도 씌워요?
어?
머리가 이만한데 어디 있었어요?
이쪽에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제일 작은 거죠?
네.
어, 그래도 그거 나쁘지 않은데?
아니 근데 지오 머리 <laughs> 일단 가봅시다. 근데 지오 머리가 내가 알기로는 요만하거든.
아, 더 귀여울 것 같아.
이건 끝났을 것 같습니다. 가시죠.
예. 가시죠, 이제.
지호야 생일 축하한다! 네 생일인지도 모르지 마. 응? 형이 생일 생일 파티 생일 파티 해줄게. 생일 파티 해줄게. 니 좋은 거 다 들고 왔다. 다 왔네.
안녕.
이 스크래처가 너무 답답해서 너무 안쓰럽게 보이겠지만 이건 시켰는데 안 온 겁니다. 시원이 먹고 싶은 대로 다 깔아줄게. 그래, 그 네가 좋아하는 그 책상 위에 나와보세요. 이, 이, 이거, 이거, 시아 추.
좀 이따 줄게. 서프라이즈는 무슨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 생일인지도 모르는데. 하지만 태어났으니까 지호야 맛별로 이렇게 싹싹 깔아줄 거야. 이거는 그냥 폼일 뿐이야. 골골대는데요? 어휴, 어휴. 아유, 달라고 난리다. 지호야, 초는 부자. 네가 좋아하는 걸 다 꺼내줄게.
생일 맞네. 칠.
일곱 살이야. 문제가 뭐냐면 지호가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오늘은 지호의 날이니까 It's my day. 한 번만 해줘. 어차피 오늘 하고 절대 안 할 거잖아 너.
아, 귀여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되겠다 되겠다. 형님 피자 들고 왔다. 지호 좀 여기. 지호 좀 여기. 지호, 지호 좀 데리고 있어.
여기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커튼 컷 커튼 컷 줘. 야, 고양이 노래. <laughs> 고양이 노래 알지? 명명명명명이다. 노래 불러줘.
자, 하나, 둘, 셋, 넷.
명명명명명 명명명명명 같이 불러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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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명명명명명명 명명명명명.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지호야, 지호야, 일로와. 추루, 치우, 추루.
온다.
어, 온다, 온다.
오.
형민이 먹을래?
물리고 싶어요?
귀여워. 잘 먹네.
추루만 먹지?
네. 어, 먹는다, 먹는다.
어, 저 먹어. 뽀개 놓으니까 먹네.
이야, 이야, 이거 맛있어요?
응?
생일자. 생일 챙겨주는 자. <laughs>
처음 챙겨가지고. 저희랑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일로. 어! 지호의 엄청난 베스트 생일 선물 한 게 있어요. 보세요. 지호야, 이거는 형이 아니라 지호를 너무 좋아하는 누나가 또 사줬는데 이거 마약이에요. 지호 진짜 너무 좋아요. 봐봐. 지금 또 오랜만에 마약을 한번 꺼내볼게요. 냄새 한번 맡아봐. 팡팡. 이제 지겹네, 이제. 오, 왔다.
오.
알지, 니? 노란 색깔. 봤었지?
금방 물고 뜯고 난리 난 거.
어, 작살내는 거. 빵! 빵! 근데 지호야, 이거 진짜 잘 갖고 놀았잖아, 이거. 한번 봐봐. 오, 됐다, 왔다. 왔다. 걸렸다. 어? 이제 재미가 없나봐, 이제. 요거 들어가 있던 봉다리에 지금 관심 가졌는데. 꾹꾹이 해줘. 강제 꾹꾹이. <laughs> 아, 지금! 아, 털 날리는 거 봐라. 어. 이제 마약의 냄새가 이제 터졌다, 터졌다 이거지. 잘 봐. 어? 밀당. 밀어내기. 됐다. 시작됐다. 어? 아니, 절대 안 먹는다니까? 노란색이 더 마음에 드는 건가? 이거는 노란, 이거는 봐봐, 이거 개박살 냈잖아. 지호야. 지호야. 아, 지호 생일 파티 할 때 맞다. 이, 아, 지호 생일 파티 할 때 얘네들 앉혀준다고 내가 얘네들 다 꺼내놨는데. 아, 이거 까먹었다. 아, 지호야, 생일 파티 한 번 더 하자. 일로 와봐. <laughs> 지호야, 일로 와봐. 얘 오늘 왜 이렇게 무난무상이지? 지호야. 지호야. 어, 왜 이렇게 니 아무 그게 없어? 생일인데. 아, 처음 챙겨줘서 빡친 건가? 아니야, 너 이 한 살, 두 살 때는 내가 했었어. 기억이 안 나서 그래.
귀여워.
친구들 이렇게 다 꺼내놨는데. 가만히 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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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앉아. 어, 침대 눕지 마. 무릎 꿇어. 뭘 잘못했어?
제가요?
뭘 잘못했어? 모자 벗어봐. 내가 머리 밀어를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머리 대. 샴푸하게 머리 대. 어, 어 쏜다. <laughs> 왜 머리 안 잘라?
어쩔 수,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왜? 왜 안 자르는 거야? 어? 다시 얘기해봐.
계약한 게 있어가지고.
야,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꼴, 꼴등이 볼링비 내기야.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러고 막 존나 잘 치는 거 아이가.
개 못 쳐요?
오줌 한 방 싸버려라. <laughs> 우와!
와!